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된 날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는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 듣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수, 생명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러하지 말라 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들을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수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이십이 절, 예, 여기서 우리에게 맑은 생명수, 생명나무, 예, 하나님의 생명이 끝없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날이 예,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아, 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음, 왕노릇한다는데, 제가 오늘 예, 성경 옆에 있는 왕노릇하리로다를 읽어보니까 예, 주위에 바실리오라는 말이라는데, 왕처럼 남은, 남을 지배하고 군림한다는 뜻이 아니라 왕과 같이 지극히 존귀하고 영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의미다. 아, 왕처럼 어, 어, 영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의미다. 이렇게 에, 해설을 하셨는데, 예, 왕같이 다스리지 않아도 예, 하나님과 함께 예, 왕처럼 살게 되는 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어, 성경을 읽기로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분명히 예, 예수님께서 다섯 고을, 열 고을 맡겨준다고 분명히 그랬어요. 예. 왕위를 주기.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어떻든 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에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죠. 그러면 우리가 아, 성경에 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네.
예, 우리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갚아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 요거는 의미가 있어요. 상, 미스도스. 이 말은 대가를 갚아주리라. 그러니까 좋은 것이든지 나쁜 것이든지 네가 행한 대로 그 대가를 갚아주리라. 예. 여기 우리나라 사람들 상이라고 하면 어, 좋은 것을 뜻하잖아요. 좋은 일을 한 대가를 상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의 미스도스는 좋은 일을 했으면 좋은 것, 악한 일을 했으면 악한 것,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 행한 대로 갚아주는데 누가 행한 대로 갚아주느냐? 십삼 절이 확실한 의미를 우리에게 줍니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요, 흔들릴 수 없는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한 기대 버려야 합니다. 막연한 기대. 우리가 학생들이 지금 우리나라는 어, 대학에 가는 거 세상에 전 세계적으로 보면 대학 들어가는 거 어, 그렇게 퍼센테이지가 높지 않습니다. 전에 제가 한번 봤는데 잊어버렸는데 하여튼 상위권에 있는 귀족들이 들어가는 한, 한 곳이 예, 대학이죠. 우리나라는 당연히 예, 들어가지만 예, 부자니까 어, 우리나라가 또 학구열이 높으니까 아, 들어가죠. 오히려 안 들어가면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근데 학교에 들어가는 것은 은혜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은혜예요. 근데 거기서 공부하는 것은 지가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한 대로 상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만약에 탱자탱자 놀아놓고 어? 나 왜 어, 칠십 점밖에 안 돼? 어? 이거 학교 나쁘네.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죠. 예. 자기가 한 대로 점수를 받아야 공정한 것이죠. 예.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죠.
분명히 예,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요. 이 세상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서 불의를 행한다면 어, 이 세상이 우주가 한시도 어, 조용할 날이 없겠죠. 예. 달, 별 이런 것들이 서로 쿵쾅쿵쾅 쿵쾅 법칙이 없으면, 법도가 없으면 날마다 난리 나겠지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이 장을 통해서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은 무엇인가? 음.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어, 열심으로 어, 경주하라는 것이라고 나는 그렇게 봅니다. 음. 그리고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십 절에서. 예. 그러면 왜 자꾸 속히 오리라고 하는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는가? 지금 이 시대는 어, 박해의 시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붙들고 살던 사람에게는 우리 하나님이 속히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아멘.
우리들에게도 속히 오셔야죠. 네. 그래서 이 악한 것들을 벌하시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는 이들에게 갚아주셔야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속히 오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아멘.
선하신 주님, 속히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를 선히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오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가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신 알파와 오메가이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속히 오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듣고 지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영을 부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계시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체휼하고 나아가 아버지 주의 사랑과 구원하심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